혈당 300에서 120으로 의사도 놀란 기적의 음식 비밀. 안녕하세요. 인공지능으로 지속 가능 세상 솔루션을 찾는 ace2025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혈당 300이었던 70세 할머니가 단 3개월 만에 120까지 떨어뜨린 비밀을 아시나요? 병원에서는 기적이다라고 했고 의사는 도대체 뭘 드셨느냐고 물어봤답니다. 그 할머니가 드신 건 특별한 약도 비싼 건강식품도 아니었어요. 바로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평범한 음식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그 할머니와 같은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잠깐, 그 전에 이것만은 꼭 확인해 보세요. 밥 먹고 나서 갑자기 잠이 쏟아지시나요? 손발이 저리거나 시야가 흐려지시나요? 소변을 자주 보시거나 갈증이 심하시나요? 만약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명이 달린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우리나라 60대 이상 성인 10명 중 3명이 당뇨병 환자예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본인이 당뇨인 줄 모르고 지내는 숨은 환자가 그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혈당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실명, 심부전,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혈당만 잘 관리해도 20년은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대부분의 분들이 혈당 조절하면 평생 약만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6가지 음식만 제대로 드셔도 약 없이 혈당을 조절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당뇨약을 끊으셨거든요. 첫 번째 기적의 음식, 바로 현미입니다. 그런데 현미를 그냥 드시면 안 돼요. 비밀은 현미를 이렇게 먹는 거예요. 현미를 24시간 물에 불린 다음 압력솥에 넣고 녹차 우린 물로 밥을 지어보세요. 왜 녹차 우린 물이냐고요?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현미의 혈당 조절 효과를 3배나 높여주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해요. 현미밥을 드실 때 젓가락질을 이렇게 해보세요. 한 입 떠서 젓가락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30번 씹으세요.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혈당 상승을 50%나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서 증명된 방법입니다. 현미의 혈당 지수는 56이에요. 흰쌀 73과 비교하면 무려 17이나 낮아요. 하지만 현미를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흰쌀 7, 현미 3 비율로 시작해서 한 달에 조금씩 현미 비율을 늘려가세요. 3개월 후에는 현미 100%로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기적의 음식은 보리예요. 우리 조상들이 예로부터 먹어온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마법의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베타글루칸이 위장에서 젤처럼 변해서 당분의 흡수를 막아줍니다. 마치 위장에 보호막을 쳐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보리도 먹는 방법이 중요해요. 암맥보리 30g을 찬물에 하룻밤 불려두세요. 그 다음날 아침에 저지방 우유나 두유와 함께 5분간 끓여주세요. 여기에 블랙베리나 오디 10개와 호두 3개를 올려서 드시면 완벽한 혈당 조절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이 조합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오디의 안토시아닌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호두의 오메가3는 염증을 줄여줘요. 세 가지가 만나면 혈당 조절 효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실제로 서울대 연구에서 이 조합을 8주간 먹은 사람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18% 감소했어요. 세 번째는 여주입니다. 여주를 천연 인슐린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여주에 들어있는 카란틴과 모모르디신이 인슐린과 거의 똑같은 작용을 하거든요. 하지만 여주는 너무 써서 많은 분들이 포기하세요. 여주의 쓴맛을 없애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주를 반으로 갈라서 속을 긁어낸 다음 굵은 소금을 뿌리고 30분 기다리세요. 그러면 쓴 성분이 물방울처럼 나와요. 이걸 찬물에 헹궈서 끓는 물에 3분간 데치면 쓴맛이 80% 사라집니다. 여주를 이렇게 요리해보세요. 데친 여주에 참기름, 다진 마늘, 깨소금을 넣고 무쳐서 드시거나 여주차로 우려서 드셔도 좋아요. 여주 20g으로 우린 차를 하루 3번 드시면 식후 혈당을 30%까지 낮출 수 있어요. 네 번째는 계피예요. 계피에는 시나몬알데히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인슐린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줘요. 쉽게 말해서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더 많은 당분을 처리할 수 있게 해준다는 뜻이에요. 계피의 올바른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1티스푼, 약 2g 정도가 적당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넣고 꿀 한 방울 떨어뜨려서 드세요. 공복에 마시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돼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너무 많이 드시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하루 2g을 넘지 마시고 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다섯 번째는 호두예요. 호두에는 마그네슘, 크롬, 망간이 풍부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줘요. 우리 조상들이 호두를 먹으면 머리가 좋아진다고 했는데 실제로 혈당 조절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특히 식사 30분 전에 호두 3개를 먹고 물 한 컵을 마시면 식후 혈당 상승을 40%까지 억제할 수 있어요. 호두를 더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이 있어요. 생호두를 하룻밤 물에 불려서 껍질을 벗겨 드세요. 불린 호두는 소화 흡수가 더 잘 되고 영양소 함량도 높아져요. 하루 6개, 약 28g이 적당하고 이 정도면 마그네슘 1일 권장량의 20%를 섭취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들깨예요. 들깨의 불포화 지방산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줘요. 특히 들깨를 다른 채소와 함께 드시면 다른 영양소의 흡수까지 도와줘요. 우리 전통 음식인 들깨가루나 들기름이 바로 천연 혈당 조절제였던 거예요. 들깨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들깨 한 스푼을 곱게 갈아서 시금치나물에 묻혀 드시거나 들기름 한 방울을 통곡물빵에 발라 드세요. 이렇게 드시면 빵의 혈당 지수도 낮아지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돼요. 들깨는 하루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해요. 이제 정말 중요한 혈당 스파이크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혈당 스파이크는 식후 혈당이 180을 넘어가는 위험한 상황이에요. 이걸 막으려면 식사 순서가 핵심입니다. 첫 번째, 물 한 컵을 먼저 마세요. 위산을 희석시켜서 소화를 돕고 포만감도 줘요. 두 번째, 채소를 먼저 드세요. 양배추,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를 먼저 드시면 위장에 식이섬유층이 형성돼요. 이 층이 당분의 흡수를 늦춰줍니다. 세 번째, 단백질을 드세요. 생선, 두부, 달걀 같은 단백질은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어줘요. 네 번째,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세요. 밥이나 빵을 가장 나중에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를 80%까지 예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비밀 기법을 써보세요. 한 입 먹고 젓가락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30번 씹으세요. 씹는 동안 침 속의 아밀라아제가 탄수화물을 미리 분해해서 혈당 상승을 줄여줘요. 최소 20분 이상 천천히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식후에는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 설거지를 하거나 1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근육이 활동하면 포도당을 연료로 사용해서 혈당이 자연스럽게 내려가요. 앉아서 TV를 보거나 누우면 혈당이 높은 상태로 오래 유지돼요. 그런데 여러분, 혈당을 올리는 최악의 음식들도 있어요. 흰쌀, 흰빵, 과자, 사탕, 청량음료는 혈당을 로켓처럼 올려버려요. 특히 아침 공복에 단 음료를 마시면 하루 종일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요. 이런 음식들은 혈당 지수가 80을 넘어요. 반면 오늘 소개한 음식들은 모두 60 이하예요. 20 차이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혈당 상승 속도가 2배 이상 차이 나요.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흰쌀 대신 현미, 흰빵 대신 통곡물빵, 과자 대신 호두나 땅콩, 청량음료 대신 무가당 녹차를 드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맛이 심심할 수 있지만 2주만 지나면 단맛에 대한 갈망이 줄어들어요. 간식도 똑똑하게 선택하세요. 혈당지수 30 이하인 당근 스틱, 오이, 방울토마토 같은 채소나 무가당 그릭 요거트, 호두나 땅콩 한 줌이 좋아요.
과일은 사과, 배, 토마토처럼 혈당 지수가 낮은 것을 선택하시고 한 번에 주먹 크기 이상 드시지 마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탈수 상태가 되면 혈액이 끈끈해져서 혈당 수치가 높게 측정돼요. 하루 8컵 이상의 물을 마시되 식사 30분 전과 2시간 후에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스트레스도 혈당의 적이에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 분비돼서 간에서 포도당을 방출시켜요. 그래서 스트레스만 받아도 혈당이 올라가는 거예요. 명상, 요가, 깊은 호흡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보세요. 수면도 혈당과 직결돼요. 수면이 부족하면 렙틴과 그렐린 호르몬이 불균형해져서 식욕이 증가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요. 하루 7시간 이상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드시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가정용 혈당 측정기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공복 혈당은 아침에 일어나서 물도 마시기 전에 재세요. 식후 혈당은 첫 번째 음식을 입에 넣은 시점부터 2시간 후에 재세요. 정상 범위는 공복 70에서 100, 식후 140 이하예요. 여러분만의 혈당 일기를 써보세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기록하면 나만의 혈당 관리 가이드가 완성돼요. 개인차가 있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병원 검진이에요. 3개월마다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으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특히 당뇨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음식 조절과 함께 약물 조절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여러분, 혈당 300에서 120으로 떨어뜨린 그 할머니의 비밀이 바로 이거였어요. 특별한 것도 비싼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올바른 음식을 올바른 방법으로 드신 것뿐이었어요. 오늘부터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에 보리죽을 끓여서 오디와 호두를 올려 드시고 점심에는 현미밥에 여주무침을 곁들여 드세요. 저녁에는 들깨 시금치나물과 함께 생선구이를 드시고요. 그리고 하루 3번 계피 우린 물을 마셔보세요. 이 습관을 3개월만 지켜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혈당 수치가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감도 사라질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혈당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되길 바라며 다음 편에서는 치매를 예방하는 뇌건강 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ace2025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